폭염이 장기화되면서 당분간 35도를 웃도는 극심한 더위가 이어지겠는데요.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숨이 턱턱 막히는 무더위가 이어지면서 서울에는 엿새째 폭염 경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낮에 열기가 식지 못하고 밤에도 고스란히 이어지겠습니다. 중복인 내일도 서울이 36도까지 오르겠고요. 그 밖의 지역에서도 37도 안팎으로 기온이 크게 치솟으면서 극심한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더운 날씨 탓에 대기 불안정으로 오늘 중부와 전북 곳곳에서는 요란한 소나기가 지나겠고요. 내일은 강원 내륙 지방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중부지방은 하늘 대체로 맑은 가운데 차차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은 27도, 대구는 25도로 출발을 하고요. 한낮에는 서울이 36도, 원주 37도, 대구 37도까지 치솟겠습니다. 작전 기상입니다. 해상작전에 제한이 있겠습니다. 이번 주 내내 밤낮으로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이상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